시월 십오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단타매매, 오늘도 한 시간 정도 매매 진행하면서 기분 좋게 이백팔십사만 원 수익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말로 설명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항상 매일같이 실시간 실거래로 진행을 하면서 제가 쓰고 있는 보조지표들을 이용해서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는지까지 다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매매 세팅이 궁금하시거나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월 십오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오십팔 분 금요일 구독자분들과 일 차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되게 오랜만에 주간 매매를 찾아뵙는 것 같은데 차분하게 수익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과매도 구간에서 볼매 하단 지금 강하게 밀리고 있는데 어, 매도세 상당하네요. 지금 하방 쭉 밀리는 거를 노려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앞전 음봉에 비해서 지금 힘이 많이 빠진 상황이라, 그쵸, 양봉이 오히려 전환이 됩니다. 오히려 하방이 완벽히 뚫린 상태가 유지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 영 분짜리는 패스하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구독자분들과 일 분 마진거래를 진행하는 거는 일 분 마진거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레이딩뷰 오한다 단일 차트를 기준으로 시가 대비 소수점 뒤에 십 포인트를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일 분마다 거래가 진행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분마다 수익과 손실이 결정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같은 금액으로 계속해서 진입을 하는 고정 진입을 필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마틴 매매나 분노 매매는 무조건 다 잃습니다. 마틴 매매 하던 유튜버들 지금 한 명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백 명이 넘게 있었는데 다 파산하고 떠났습니다. 윗꼬리 길게 빼면서 지금 과매도 구간에서 변곡점 구간 나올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매수로 노려줘야죠. 일 분짜리 바로 매수로 오십만 원 진입하겠습니다.
그쵸, 이번에 깔끔하게 영영 포인트까지 바로 상승 나와주면서 일 분짜리 매수로 오십만 원 수익 가져오네요. 지금 알에스아이도 파란선이 빨간선 위로 뚫어주면서 상향 크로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변곡점 구간은 계속해서 매수로 좀 추가타를 잡아보겠습니다. 이 분짜리도 매수로 진입을 해주겠습니다. 진입 금액은 항상 똑같습니다. 저는 천만 원을 기준으로 하고 있지만 시드머니가 백만 원이신 분들은 오만 원 고정 진입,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이제 손실 리스크를, 손실 대응을 하기도 엄청 편하고 수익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쌓입니다. 어, 시가가 팔 호인데 지금 칠 위까지 아래꼬리가 바로 찍히네요. 생각보다 지금 반등이 너무 빨리 끝났는데 어, 하방을 한 번 더 찍습니다. 일단 어, 조금 뒤늦게 반등이 또 강하게 나오고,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 때는 조금 쉬어주는 게 좋습니다. 한번 패스하고 조금 더 지켜보죠. 저점이 뭐 추가적으로 빠지지 않는 이상은 충분히 변곡점 구간을 한번 길게도 한번 노려볼 만한데, 그쵸, 반등이 나와주죠. 이러면 다시 한 번 더 매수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반등 라인 잡아줄게요.
아, 이걸 한 번 더 재차 빠집니다. 저점이 계속 반등을 줄 듯 말 듯 하면서 생각보다 타점이 꼬이는데 볼배 하단까지도 지금 공간 여유가 커서 이건 오히려 하단을 한 번 더 찍는 걸 노려주겠습니다. 오 분짜리는 매도로 스위칭해서 하락에 오십만 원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가는 육십팔 포인트, 조금 갭 하락이 나왔네요. 이 갭 하락만 아니면 바로 수익인데 일단 육십, 이 포인트만 더 내려와주면 됩니다. 어, 오히려 칠십팔, 아 이거 갭, 아 시가가 갭 하락으로만 안 잡혔으면 무난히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자리였는데 이건 실격됐어도 매도 진입을 추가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하방 충분히 재터치 가능하기 때문에 육 분짜리 한 번 더 매도로 진입을 할게요. 어, 생각보다 반등을 일단 강하게 주면서 시가는 매우 높게 잡혔습니다. 이 일 포인트. 어, 일단 삼, 어, 일단 일, 이까지 진짜, 어, 조금 다행이네요. 이번 거는 공팔까지 빠지면서, 어, 이번에 운이 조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시가가 예상보다 너무 높게 잡혀주면서 일단 예상했던 움직임은 아니지만, 어, 조금 재, 재수 좋게 수익을 가져오는, 반대인 경우도 근데 워낙 많아서 바로 앞전에도 그랬죠. 일단 반등이 이번에 크게 확인됐기 때문에 이거는 매수 한번 따라가 주겠습니다. 이렇게 큰 양봉 나올 때는 따라가 주는 걸 저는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후속적으로 영향을 주는 경우가 요새는 너무 많아서.
일단 육사까지 바로 올라와 주면서 생각보다 지금 매수세가 상당히 괜찮은데, 일단 칠 분짜리는 매수 수익을 가져왔지만, 아 근데 이번에 이거 크로스 지표랑 알에스아이가 둘 다 파란 선이 지금 과매수 구간 진입을 한 상태네요. 이거 매수세가 이어지더라도 이번 턴에는 일시적인 하락 한번 잡아줘야죠. 이런 건. 팔 분짜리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지금 왼쪽 하단 보시면 크로스 지표 파란 선이 팔십오 선 이탈한 과매수 구간이고, 알에스아이 역시 파란 선이 최상단 점선 이탈한 과매수 구간이죠. 이렇게 과매수 구간 둘 다 들어와 줄 때는 고민도 하지 않고 매도 타점 잡아주면 됩니다. 그쵸. 시가 팔십인데 육십구까지 바로 하락 나와주면서 뭐 너무 쉬운 자리였죠. 팔 분짜리는 매도로 오십만 원 수익 가져옵니다. 네, 구 분짜리는 패스하고 매수세 갑자기 너무 커지네요. 일 차 매매는 이십육만 원 수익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쉬었다가 이 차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